어제 라방을 보신 분들이라면 같이 실시간으로 즐기셨겠지만 어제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발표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인 씨피아이는 예상치였던 삼 점 사 퍼센트와는 달리 영 점 일 퍼센트 더 좋은 수치인 삼 점 삼 퍼센트로 발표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비트코인을 포함한 전체 투자 시장은 큰 상승을 했고 덕분에 저 역시 이십 분 만에 칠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보기도 했죠. 지금 보시는 이 부분이 씨피아이가 발표되었던 시간인데 꽤나 기분 좋은 상승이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문제는 오늘 새벽 네 시에 발생되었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미국 기준금리를 발표했는데 언제나 그렇듯 시장 전망치와 동일한 오 점 오 퍼센트로 발표되긴 했지만 같은 시간 공개된 점도표가 전체적으로 상향이 된 것으로 확인되면서 시장은 이를 악재로 해석했습니다. 점도표가 앞으로 시장 금리 예측을 하는데 적잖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해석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서 오늘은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 점도표라는 건 전문가들 열아홉 명이 에프오엠씨 회의에 들어가기 전에 각자 생각하는 금리 인상 시기와 인상폭을 점을 찍어서 나타낸 표예요. 지금 보시는 건 지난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공개된 점도표인데 하단에 있는 게 연도, 우측에 있는 수치가 기준 금리입니다. 열아홉 명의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그리고 장기 예측 등 총 네 번의 점을 찍을 수 있고 지난 삼월 기준으로 보면 이천이십사 년에 오 점 오 퍼센트로 유지되는 건 두 명, 오 점 이오 퍼센트로 한 번 금리가 내리는 것도 두 명, 오 퍼센트는 다섯 명, 사 점 칠오 퍼센트는 아홉 명, 사 점 오 퍼센트는 한 명으로 대부분이 이천이십사 년에 사 점 칠오 퍼센트까지 내려갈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은 워낙 먼 얘기이기도 하고 우리에게 중요한 건 당장 올해니까 일단 이천이십사 년만 우선 설명드릴게요. 암튼 지난 삼월 기준 이천이십사 년에 남아있는 금리 발표는 오월 이일, 유월 십삼일, 팔월 일일, 구월 십구일, 십일월 팔일 그리고 십이월 십구일인데 엄청난 이변이 있지 않고서는 금리 인하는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내리는 경우가 보통이라 오 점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 한 번, 오 점 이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두 번, 오 퍼센트에 사 점 칠오 퍼센트로 올해 총 세 번의 인하가 있을 것으로 삼월에는 예상했었어요. 그런데 오늘 새벽에 발표된 새로운 점도표는 전문가 열아홉 명이 매우 큰 변화를 보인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전부를 다 보여드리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일단 이천이십사 년 것만 삼월과 유월 점도표를 같이 보여드릴게요. 왼쪽은 삼월 거고 오른쪽은 오늘 새벽에 발표된 점도표인데 보시는 것처럼 오 점 오 퍼센트는 두 명에서 네 명으로 오 점 이오 퍼센트는 두 명에서 일곱 명으로, 오 퍼센트는 다섯 명에서 여덟 명으로 삼월까지만 해도 사 점 칠오 퍼센트가 다수였는데 이번에는 오 퍼센트와 오 점 이오 퍼센트가 다수로 큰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삼월에는 올해 총 세 번의 금리 인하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해석했지만 오늘 새벽에 발표 이후 올해 한 번 정도의 금리 인하가 진행될 것으로 전체적인 해석이 크게 바뀌게 된 것이 새벽 코인 시장이 하락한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 있고요. 말 나온 김에 이천이십오 년을 비교하면 삼월에는 다수가 사 퍼센트로 될 것으로 예상했지만 오늘 새벽에 나온 점도표에서는 사 점 이오 퍼센트로 전체적으로 금리 인하 시기를 부정적으로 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점도표 해석 같은 건 저처럼 이쪽 소식을 정리하는 사람이 디테일하게 알아야 하는 것일 뿐 여러분들이 이 정도까지 숙지해 두실 필요는 없지만 금리의 흐름을 보는 표를 해석하는 정도는 알고 계시면 꽤 도움이 될 것이라는 생각에 나름 이해하기 가장 쉽게 정리해 봤고요. 하지만 여러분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금리는 반드시 내리게 되어 있고 올해 말에 진행될 미국 대통령 선거 그리고 조금 전에 발표된 바이든 캠프에서도 암호화폐 후원금을 허용하는 것을 고민하는 등 가상자산 시장은 누가 뭐래도 대세가 될 수밖에 없는 이 상황에 얼마나 인내하는가에 따라 수익률이 결정될 코인 시장에 잘 버티고 살아남으시길 바라며 저 역시 여러분의 은퇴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